나는 하나님을 의지해.
나는 하나님을 의지해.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어떻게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가 코로나 이게 너무 길어지면서 또 이번 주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하지만 이 시기를 지나면서 아, 지금도 하나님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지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이 또 받기 원하시겠다라는 생각도 해봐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어디에 있건 무슨 일을 하고 있건 누구와 함께 있건 하나님을 의지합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이 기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같이 예배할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나눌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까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너에게 약속하마. 너는 큰 민족이 되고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라갔어요. 마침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땅 가나안에 도착했어요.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 그리고 야곱의 아들 요셉으로 이어지는 믿음의 가문은 오랜 시간이 흘러 큰 나라를 이루었어요. 바로 이스라엘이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때로는 느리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약속이든 잊어버리지 않고 반드시 지키는 분이세요.
여러분, 이런 게임 한번 해본 적 있나요? 아마 우리 여름 수련회, 지난 여름 수련회 때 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작년에 이렇게 한 명이 눈을 딱 가립니다. 안대 같은 걸로. 그러면 같은 편 다른 한 명이 자, 앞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두 발 가세요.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그걸 잘 믿고 잘 따라가는 친구는 꼬린 지점에 잘 도착을 하겠죠. 그런데 아, 눈 가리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고 무서워요 하는 친구는 중간에 안대를 벗고 포기하게 될 거예요. 얼마나 그 친구를 잘 믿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그런 게임이잖아요. 같은 편의 협동심이 얼마나 좋은지를 알 수 있는 게임인데 전도사님이 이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오늘 재밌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박모 씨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요. 자, 이렇게 모자로 눈을 가리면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한번 가려보는 거예요. 자, 가려보세요. 그리고 요거 잠깐 보세요, 여기. 다람쥐를 찾는 거예요. 제가 가라는 대로 가서, 알겠죠? 네, 좋습니다. 자, 다람쥐를 숨기러 가봅니다. 자, 다람쥐 여기 이렇게 잘 숨겼고요. 자, 제가 가라는 대로 안 가면 아주 큰일이 납니다. 자, 일어나세요. 자, 오른쪽으로 두 칸 갑니다. 자, 앞으로 세 칸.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안 보이죠? 안 보이면 왼손을 들어주세요. 네, <laughs> 좋습니다. 자, 앞으로 두 칸 더. 자, 왼쪽으로 두 칸. 겁먹지 마세요. 왼쪽으로 두 칸. 자, 왼쪽으로 한 칸 더. 앞으로 한 칸.
자, 오늘의 실험 끝! 성공! <laughs> 어떻게 재밌게 봤나요? 전도사님은 개구쟁이라서 이렇게 장난을 치고 막 하긴 했지만 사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이와 같은 처지에 놓여 있었습니다. 1절에 보면요, 너의 고향 그리고 친척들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그때 당시에 고향을 떠나는 건 엄청난 일이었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이사 한번 갈 때 자동차 있고 트럭 있고 그 다음에 이삿짐 센터 막 사람들이 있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때 당시엔 그런 게 없었어요. 고향을 떠난다는 건 모든 걸 다 바꿔버린다는 의미와도 같은 거였어요. 그냥 쉽게 이사 다니고 이런 개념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느 날 아브라함한테 나타나셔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근데요, 어디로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해서 누구를 만날 거고 이런 식으로 구체적이고 장황한 계획을 말씀해 주신 건 아니에요. 너 집 나가서 5m 간 다음에 우회전해서 좌회전해서 그 다음에 입장제일교회로 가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떠날 때는요, 이런 거예요. 눈을 딱 가린 상태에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채 골인 지점이 어디인지도 사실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일단 출발! 와, 골인 지점이라도 알고 출발하면 그나마 마음이 조금 뭔가 기대감이 있고 그럴 수 있을 텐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향을 떠난다? 모든 걸 다 바꿔버린다? 모든 걸 다 놓고 간다? 와, 이거는 진짜 쉽지 않죠. 앞길을 모를 때 사람은요, 우리들은요, 두렵습니다. 우리는 무서워요. 앞길을 모르면 그래요. 나 이제 뭐 하지? 나 이제 뭐 하고 살지? 나 이제 어떻게 살지? 이런 고민들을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은 초등학생이지만 나이가 먹고 점점 점점 크면 클수록 더 많이 하게 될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한 가지는 말씀해 주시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 나이가 많아요. 근데 첫 아들을요, 100살이나 돼서 낳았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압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아직까지도 그 고향 땅에 있는 그동안도 자식이 없다는 말이에요. 아니, 자식이 한 명도 없는 상황인데 무슨 큰 민족을 이룬다는 말일까요? 아브라함이 그거를 믿을 수 있었을까요? 전도사님 같으면 진짜 생각이 많아졌을 것 같아요. 내가 아직도 애가 없는데. 아브라함 이때 75세였어요. 75살. 좀 많죠? 우리 시대랑 물론 나이 이런 계산법이 좀 다르긴 하겠지만, 아니, 그래도 많은 나이예요. 그때 당시에도 75세 동안 아직도 한 명의 자식도 없었는데 하나님은 너 나 믿고 따라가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거야. 아브라함은요, 그때 어떻게 했을까요?
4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여러분, 75살이나 먹은 할아버지였던 아브람이 그 자리를 그대로 떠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 붙들고 그냥 떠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건 어떤 걸까요? 뭐를 믿음이라고 하는 걸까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누릴 수 있을 만큼 아주 아주 많은 선물들과 은혜들을 이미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무한대요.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세요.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우리의 아버지 되신대요. 하나님을 믿는다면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이런 하나님을 믿는다면 보이지 않을 때 떠날 수 있는 거죠. 내가 가진 것 이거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완전하시다는 사실을 믿으니까 내려놓을 수도 있는 거죠. 물론 누릴 수 있어요. 모든 것들이 우리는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거니까. 고기도 먹을 수 있고, 사탕도 먹을 수 있고, 채소도 먹을 수 있고, 강아지도 키울 수 있고 할 수 있죠. 돈도 벌 수 있고. 그런데 그런 진짜 누림은 믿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요, 만약에 하나님 싫어요. 하나님 믿기는 믿는데 어휴, 저 고향 떠나기 싫어요. 무서워요. 아유, 내가 여기 떠나본 적도 없어요. 이렇게 말한다면 그거는 믿는다는 게 아니에요. 그건 뻥이에요. 믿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아브라함은 이렇게 했어요. 물론 아브라함도 부족한 면이 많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떠나라고 하셨을 때 무려 나이가 75세나 될 만큼 많았지만 그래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냥 가는 거죠. 이렇게 믿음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걸 보고 믿음이라고 합니다. 내가 장난감이 한 개밖에 없는데 옆에 있는 친구에게 하나님이 마음을 주셔서 좀 나눠볼래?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면, 그래, 나 하나님 믿으니까 이거 나눠도 나는 괜찮아. 물론 나도 갖고 놀고 싶지만 괜찮아. 하나님이 또 사주실 수도 있지만 사주지 않는다고 하셔도 나는 괜찮아. 왜냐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니까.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는 게 믿음이에요. 친구들, 하나님 믿습니다라는 고백 우리가 정말 많이 해봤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확인할 차례입니다. 내가 나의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가? 하나님 말씀하실 때, 아니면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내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움츠러드는 게 아니라 기꺼이 떠나보겠습니다. 물론 무섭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믿으니까 가보겠습니다라고 해볼 수 있는가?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예배자라는 것도 지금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코로나라서 못 모이니까 예배 못 드려가 아니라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예배 드릴 수 있을까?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해 봐야겠다. 찬양하고 더 열심히 온라인 예배도 드리고 이렇게 해서 예배하는 예배자가 돼야겠다라는 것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해보면서 확인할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친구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보이지 않으면 보이지 않을수록, 내가 가진 게 이거밖에 없으면 없을수록 우리는 믿음을 더 많이, 더 잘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기회거든요, 그게. 우리 모든 예몽 친구들이 아브람이 연약한 아브람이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 그 한마디 말씀, 어떤 목표, 정황 아니면 계획 이런 것들 하나도 모르긴 했어도 그러나 그 하나님 말씀만 의지해서 나아갔던 것처럼 하나님 정말 완전하시고 진짜 모든 것 다 아시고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라는 그 고백을 갖고 하나님 의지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하고 같이 기도할까요? 전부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처음 하는 찬양이고 잘 익숙하지 않을 수 있지만 전도사님 가사를 이렇게 띄워줄 테니까 그 가사 내용이 뭔지 진짜 하나하나를 잘 고백해보세요. 읽어보고 고백해보세요. 모르는 찬양이면 다시 돌아가서 반복해서도 들어보기도 하고, 물론 전도사님이 골방 삑사리라서 좀 그럴 수는 있겠지만, 아니 원곡이라도 찾아서 한번 들어보세요. 이 고백을, 하나님은 나의 전부입니다. 이 고백을 꼭 붙들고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찬양할까요? 내 감은 눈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예수님, 나보다 앞서 나를 찾아주시네. 내 뻗은 두 손 위로 자비하심을 내어주시니 언제나 먼저 나를 위로하시네. 내 노래 가운데 함께 즐거워하시는 늘 나의 기쁨이 되시네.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택해 잡으시고 눈물 거두어 빗살 가운 채우시니 그분은 내 사랑, 나의 기쁨, 나의 노래, 나의 전부 되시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합니다. 두 눈 감고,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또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작고 연약해도 그래도 괜찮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으로 가라 하셔도 우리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믿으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손에 가진 것 없어도 그거 놓으라 하나님 말씀하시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니까, 하나님 완전하시니까, 진짜 믿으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 따라서 내가 하고 싶은 것 따라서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진짜 믿는 어린이로, 믿는 사람으로, 성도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떻게 예배 잘 드리셨나요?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린 것도 벌써 한 5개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진짜 우리 예배는 실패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진짜 믿는 믿음이라는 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잘 드러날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진짜 예배자인지 아닌지는 이 시간 더 모이지 못할수록, 더 어려울수록 어쩌면 더 잘 드러날 수도 있는 거예요. 확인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우리 친구들 너무 보고 싶지만 있는 그 자리에서 전도사님도 그렇게 할 테니까, 선생님들도 그렇게 하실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있는 그 자리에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예배자로 한번 살아봅시다. 그렇게 한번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모이는 날에 내가 하나님 어떻게 믿었고요, 어떻게 순종해 봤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넘쳐났으면 좋겠어요. 보이지 않는데도 내가 어떻게 갔어요, 내가 어떻게 나눴어요, 어떻게 놨어요, 내가 어떻게 붙잡았어요, 어떻게 믿었어요, 이런 <laughs> 이야기들이 막 넘쳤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든 친구들 정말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친구들로 각자의 자리를 살다가 우리 꼭 다시 만납시다. 그러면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
오늘의 예몽 퀴즈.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나이는 몇 살이었을까요? 정답을 종이에 써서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이나 전도사님한테 보내주세요. 예몽 미션을 그렇게 성실하게 잘한 친구들은요, 예몽 포인트를 또 드립니다. 출석 확인도 그걸로 하고요. 우리 예몽 친구들 화이팅!